쪽으로 많이 돌렸던 이 수입선의 일부를 미국 쪽으로 돌려주는 부분에 대한 합의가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좀 얘기가 더 진행이 되었다면 보잉 항공기를 중국이 뭐 몇백 대 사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을 수 있었겠죠. 그런 몇 가지를 합쳐가지고 스몰 딜 같은 거는 분명히 이제 있을 것 같고, 어, 나머지 부분들을 앞으로 이제 협의를 계속해 나가자라고 하는 쪽으로 그렇게 합의가 됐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지금 김해국제공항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회담을 마치고 어, 의전 어, 전용 차량이죠. 더 비스트를 타고 지금 에어포스 원 앞으로 이동을 했고 레드카펫을 밟으면서 이제 에어포스 원에 탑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측에서는 지금 강경화 주미대사가 환송장에 나와서 어, 트럼프 대통령을 지금 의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의장대의 도열을 지나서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 비행기에